안녕하세요. 경동하우징 설계팀의 최사원입니다. 지난번 장안동 AS 방문했을 때 BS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BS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BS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before 서비스의 줄임말로 공사가 끝난 뒤 자사 BS 직원들이 찾아가 건물을 주기적으로 관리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공사가 끝나고 저희 직원이 다짜고짜 찾아가는 게 아니고 진행하는 절차가 있는데요. 강남구에 위치한 현장을 예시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 현장은 공사 후 전층 임대가 들어와 있는 현장입니다. 우선 건물 사용 승인이 완료되면 현장 소장님께서 건축주분 연락처를 BS 직원에게 전달해 주시고 전화통화를 통해 일정을 정합니다. 날짜가 정해지면 현장 소장님과 BS 직원, 건축주가 함께 현장에서 만나요. 우선 현장 소장님은 BS 직원과 건물을 돌아보며 전체적인 공사 내용을 인수인계하고 건축주는 점검 리스트를 검토하며 건물 점검부를 확인합니다. 현장 소장님의 소개로 BS 직원과 건축주 세 분이서 인사를 나누고 인수인계가 끝나면 본격적으로 건축주와 건물을 둘러봅니다. 건물을 둘러보면서 공사가 끝나고 실제로 건물을 이용하면서 불편했던 점과 건축주님과 임차인들의 요청사항 등을 BS 직원에게 전달합니다. 점검 부위를 꼼꼼히 촬영해 해당되는 내용을 적고 전층 다 돌아보며 작성한 체크리스트에 서명을 하고 카톡으로 발송드리며 점검을 완료합니다. BS 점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정한 주기로 방문하는데요. 준공 후 3개월 동안은 한 달에 2번, 3개월이 끝나고 또 3개월 동안은 월에 1번, 그 후 반년은 3개월마다 1번, 마지막으로 10년 동안 6개월마다 한 번씩 방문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BS 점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공사가 끝났다고 아예 끝이 아니고 발생한 하자에 대하여 끝까지 책임지는 경동하우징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